심술쟁이 시아버지를 길들인 며느리. 옛날 어느 마을에 며느리를 몇 명이나 쫓아낸 고약한 영감이 살았어. 그동안 들어왔다 쫓겨난 며느리를 손가락으로 꼽아보면 열 손가락이 모자랄 정도였지. 장가만 갈 뿐 자신의 신부와 오래 살지 못한 아들은 속이 까맣게 탔지만 어쩔 수 없었어. 그 마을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가난한 집이 있었고 그 집에는 나이든 처녀가 있었대. 산 너머에 사는 부자 영감이 며느리를 계속 쫓아낸다는 소문을 들었어. 제가 그댁에 시집을 가겠습니다, 아버지. 뭐라고? 그런 소리는 하지 마라. 너는 소문도 안 들었느냐? 소문을 들었으니 그 집에 시집을 가겠다는 거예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아버지. 그 처녀는 고약한 영감 집에 시집을 가게 되었지. 결혼한 다음 날 시아버지의 고약한 버릇이 나왔어. 항상 처음으로 트집을 잡는 것은 음식 맛이 없다는 거야. 짜다고 했다가 싱겁다고 했다가 꼭 음식에 대한 트집을 잡아 갓 시집온 며느리가 아무것도 모를 때 괴롭히고 울려서 마침내 쫓아낸 거지. 소문을 들어 많은 것을 알고 스스로 선택해서 시집을 간 며느리는 마음의 준비를 했지. 이번에도 단단히 벼르고 있던 시아버지에게 공손하게 밥상을 들고 들어갔어. 며느리는 밥상을 시아버지 앞에 내려놓고 조금 거리를 두고 다소곳이 앉아 있었어. 시아버지는 밥상을 보고 깜짝 놀랐어. 밥상 위에는 밥과 국만 있었지. 반찬은 하나도 없고 간장 한 그릇, 찬물 한 그릇, 그리고 주먹보다 큰 돌멩이 하나가 놓여 있었어. 트집을 잡으려던 시아버지는 어처구니가 없어 말문이 막혔어. 이것은 생각지도 않던 뜻밖의 밥상이었거든. 며느라, 이것이 무엇이냐? 내가 알 수 있게 말 좀 해봐라. 며느리가 또렷하게 대답했어. 예, 지금까지 들어온 며느리들이 열 명은 넘는다고 하던데 다들 음식의 간을 잘 맞추지 못했다고 들었습니다, 아버님. 그래? 그래서? 며느리는 침착하게 계속 말을 했어. 그래서 저는 아버님께서 맛을 알아서 조절하시라고 이렇게 준비했지요. 싱거우시면 여기에 있는 간장을 타 잡수시고 짜다는 생각이 드시면 여기 있는 물을 타 잡수세요. 그래도 입에 맞지 않으면 아버님 입이 둔해지신 것 같으니 여기 있는 돌멩이로 입을 좀 비벼보세요. 그러면 입의 감각이 돌아와 맛을 느끼실지 모르니까요. 시아버지는 정말 기가 막혔어. 이런 며느리가 들어오다니 꿈에도 생각지 못했던 일이거든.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이렇게 겁도 없이 용감하게 행동하는 며느리라면 그 다음에는 해보나마나 자신이 질 것이 분명했지.
어차피 쫓아낼 수 없을 바에야 포기하고 자신이 마음을 고쳐먹는 것이 낫다는 생각을 했지. 내가 졌다. 이제는 심술을 부리지 않으마. 그 후에 며느리는 자신의 남편과 함께 시아버지를 극진히 모시며 잘 살았대.